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기만 해도 도움이 되는 운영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뽀삐랑 직스를 사주고 돈이 안 나오면 연운 뽀삐를 팔고 클레드까지 사줄게요. 자, 여기서는 돈을 주기 때문에 상점에 있는 거 전부 다 살 수 있죠. 일단 악동을 전부 올려줄게요. 미악동이라고 벌써부터 선언하는 분이 계시네요. 하하. 바루스랑 소라카를 팔고 척후병들을 사줬고요. 이거는 딱 보이죠? 어떤 거 4마리 올려야 될지. 일단 척후병 올라프를 붙여주고 3척후를 올리면서 클레드까지 올려주면 3척후병의 악동 깔끔하죠? 배치는 이런 식으로 뭉쳐서 놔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겼기 때문에 아직 템은 안 쓸게요. 아이템이 곡궁이랑 장갑이 나왔는데 지금이 척후병 악동 빌드업이니까 장갑을 먹고 우디르한테 구인수 정손을 주는 게 가장 셀 것 같아요. 곡궁을 먹어버리면 템 처리가 애매해지니까 장갑을 먹고, 오케이, 리신까지 너무 좋죠. 리신이 초반부터 후반까지 너무 좋은 기물이기 때문에 척후병을 쓸 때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애들 뭉쳐있는 쪽으로 리신을 놔주시고 구인수, 정손, 우디르한테 줄게요. 지금 서은광 이분이 랭킹 1등이시죠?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이분. 세주아니가 또 좋네요. 세주아니를 올리면 기병대 플러스 어둠의 인도자까지 되죠. 미리 8원을 준비하고 시간이 조금 남았을 때 레벨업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늦게 하는 이유는 상대들이 못 따라오게끔 일부러 이렇게 늦게 하는 겁니다. 초반에 이렇게 세게 때려버리면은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멘탈이 너무 쉽게 나가기 때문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의 이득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연승 운영이기 때문에 아이템은 그냥 남는 거 먹으시고 주는 대로 템 만드시면 돼요. 이따가 찬란한 아이템을 딜템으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딜템은 필요 없습니다. 방템만 먹어주시면 돼요. 척후병 빌드업 하실 때 배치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케넨은 2열에 둬서 안정적으로 궁을 쓸 수 있게 하고, 리신한테 애들이 뭉치게 하고, 리신이 궁을 써서 슬로우를 다 붙여주고, 템 들어있는 메인 딜러한테는 약간 한 칸 내려주면서 안전하게 딜할 수 있는 구도. 지금 보시면 리신이 전부 다 슬로우 넣어주죠.
그쵸? 그럼 애들 공속이 너무 느려졌고요. 이제 케넨이 안전하게 전부 다 스턴을 넣어주고요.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빌드업하고 운영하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reroll deck도 reroll deck만의 재미가 있는데 운영 덱도 재밌습니다. 올라프까지 팔고 이자 봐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스테이지 전승했기 때문에 이번 판은 순방 확정입니다. 리신의 세주아니까지 좋아요. 6레벨에 뭐 올릴지 시너지표 봐주시면서 계속 계속 생각하시면 됩니다. 뒤집개가 하나 더 떴네요. 이러면 바로 포온애를 박을 수 있죠. 포온애랑 썬파까지 박을 수 있네요. 그러면은 올릴 수 있는 게 두 마리를 올릴 수 있으니까 그냥 리신 세주를 그대로 올리면 되겠네요. 상대 체력이 80인데 69까지 달아버렸네요. 자, 여기서도 이제 reroll 없이 여기서 가장 쓸만한 거를 자기가 판단하시는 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데, 필요 없는 거는 빨리 팔면서 최대한 이자를 봐주고요. 이게 더 세겠죠. 챔피언도 더 좋고 시너지도 깔끔하고요. 그라가스 팔고 이자 보면 되겠죠. 리신한테 슬로우 걸리면 아무것도 못하죠. 계속 슬로우 두 마리기 때문에 좋아요. 우디르가 잡아줄 수 있나요? 좋아요. 야스오랑 리븐은 팔고 이자를 볼게요. 지팡이 먹겠습니다. 야스오가 되게 잘 나오네요. 지금 연승 중이라 여기서 레벨업 하는 것도 좋거든요. 렙업하고 3기병대 올려줄게요. 배치는 앞라인 일자 배치. 리신 슬로우 너무 좋아요. 케넨 궁까지 너무 좋죠. 이제 나머지는 우디르가 다 정리해주는 그림. 연승 좋습니다. 이자까지 봐줄게요. 여기서 찬란한 아이템 도장. 저는 도장이 뜨면 거의 무조건적으로 도장을 먹습니다. 찬란한 도장 너무 좋아요. 리신에 도장을 주고 비켜. 우디르 딜 좀 하자. 비켜.
4-1까지 풀연승 10연승이네요. 리신 2성에다가 하이머딩거가 떠줬는데 우디르 버려도 되겠죠. 이러면은 이제 이러면 하이머딩거가 들어갔으니까 앞에서 이제 좀 버텨줘야 되거든요. 우디르가 빠지면서 척후병이 빠졌는데 이거는 이렐리아로 다시 넣어주고 라칸까지 재생술사니까 집어두고요. 미스포춘 노틸 하나 팔아주고요. 쓰레쉬가 나와줬는데 일단은 복원까지 만들어서 하이머딩거한테 템을 몰아줍시다. 그리고 세주아니 하나 빼주면서 쓰레쉬를 올리니까 망각까지. 척후병 굳이 의미 없으니까 노틸러스로 기사를 받아주고 라칸까지 올려서 재생술사를 받아줄게요. 지금까지는 뭐 일자로 서서 다 패는 조합이었지만 이제 하이머딩거가 들어가면서 앞에서 버텨주고 하이머딩거가 뒤에서 딜해주는 구도. 근데 딩거가 아무것도 못 해줬죠. 궁을 못 써버렸네. 근데 찬란한 도장 리신 썬파도 다 묻혔거든요. 3기병대 클레드 세죠. 아이템은 갑바. 더 이상의 딜템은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레벨업 해주고 세주아니 그냥 하나 더. 딩거만 안전하면 되니까 제일 안전한 자리로 옮겨줄게요. 리신궁 좋아요. 하이머딩거 궁 시원하고요. 리신 딜량이 또 1등 12연승 좋습니다. 이제는 9렙까지 아무것도 안 해도 가겠죠? 피도 너무 많아가지고 상황이 굉장히 여유롭네요. 지든 이기든 돈을 모으면서 9렙 가서 돌릴게요. 여기 트타는 조금 빡센데. 아, 피백 우승 아깝네요. 아이템은 지금 갑바가 하나 있어서 뭐 침장이나 아니면 기물로 티모, 까비 이러면 침장을 먹을게요.
내가 상대하지.
잭스를 올려서 철갑까지 받아주고요. 솔라리가 나왔으니까 1열 전부 다 올려주면서 솔라리 전부 다 받아줄게요. 침장을 만들어주고 야스오를 맞춰줄게요. 하이머딩거 궁 좋구요. 리신 슬로우 좋구요. 하이머딩거 궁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루시안 팔고 이자 볼게요. 렐까지 너무 좋죠. 솔라리를 한 번 더 뽑아왔으니까 1열 그대로 둘게요. 클레드가 노시너지니까 그냥 망각 받아주면서 클레드 빼주고요. 썬파를 제일 단단한 렐 줄게요.
딩거 궁 좋아요. 사코스트들이 루시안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이거 모으면 약간 삼성 찍겠는데 루시안? 루시안 계속 나오는데요 이거? 레벨업 조금 눌러주고요. 일단 이대로 갈게요. 바로 발차기로 컷. 와, 티모가 이성이어서 우리 뒷라인이 한 방에 다 터졌네요. 이성은 약간 선 넘었는데? 이게 랭킹 1등인가요 님들? 창고 비우면은 초밥 먹고 오면 9렙 50킵 될 것 같은데 구워 먹는 게 가장 좋겠네요. 렙업을 눌러주니까 벌써 9레벨. 하이머딩거, 다이애나, 라칸, 쓰레쉬, 가렌, 잭스, 신비술사, 라칸 이성 붙여주고요. 렐 페어까지. 일단 가렌 올릴게요. 상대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죠. 드레이븐의 치가 묻혀야 되는데 딩거 첫궁에, 아, 첫궁 피했다 드레이븐이. 이러면 좀 위험한데. 두 번째 궁은 다 왔고요. 리신 슬로우 들어갔고 나이스. 렐 이성, 잭스 이성, AP 덱이랑 AD 덱 두 팀 남았네요. 일단 저 악동 덱을 잡으려면 3철갑이 필요하기 때문에 3철갑은 유지할게요. 그리고선 2등 서운강님을 잡으려면 신비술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신비술사를 이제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비에고. 렐 궁각 너무 좋아요. 파고들어가지고 트타까지 궁 맞았죠? 하이머딩거 궁 한 번만 써주면 여기서 깔끔하게 보내면은 이제 배치 싸움이 너무 쉬워지거든요. 오케이, 보낸 것 같죠? 그러면 피가 19인데 죽었나? 아, 피1 남았네요. 이러면은 철갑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데, 아니 뭐 피1이니까 뭐 알아서 죽겠죠. 이제 약간 철갑 빼면서 신비술사랑 고밸류로 바꿔줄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피들 붙여주고요. 노틸러스 안 붙일게요. 가렌, 하이머딩거 이성이 붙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이대로 갈게요. 지금 신비가 아직 안 들어가서 딩거도 아직 1성이어서 티모 2성 이기기에는 조금 힘드네요. 아니 여기 트리스타나 아직 안 죽네.
아이템은 재난지원금, 재조합기 하나? 무난한 게 블루 아니면 도장인데 도장으로 갈게요. 가렌 이성, 비에고 이성, 아이번 올려주면서 재생술사의 망령까지. 시너지 완벽하죠. 도장은 가렌 주고 구원은 아이번 줄게요. 아, 여기 또 만났네. 이제 트타 만날 줄 알았는데 아, 지금 우리가 트타한테도 지고 있죠. 딩거가 이성이 빨리 떠줘야 돼요. 아, 여기한테도 졌네. 일단 value 낮다고 생각하는 쓰레쉬 빼주고요. 리신 그냥 빼주고요. 신비술사 올려주고 value 업그레이드, 세주아니도 그냥 팔아주고 삼신비술사까지. 볼리베어 팀원 안 살게요. 하이머딩거 이성 이러면 됐어요. 일단 딩거 이성은 찍었어요. 자, 침묵의 장막 왼쪽. 솔라리는 못 줬고 도장은 그웬 줄게요. 딩거 궁. 아, 또 못 썼고요. 아, 잠깐만, 이거 트타가 이러다 1등 하는 거 아니야? 일단 아이템은 지금 5코스트가 많아가지고 도장을 먹을게요. 럭스 이성 일단 붙일게요. 이제 30비가 들어갔기 때문에 서운강님 만나면은 거의 무조건 이기거든요. 아이번, 잭스를 그냥 팔고 아이번을 살게요. 그웬, 일단은 투볼베 할게요. 도장은 그냥 볼리베어, 솔라리 피들. 지금 30비여서 여기는 이제 이길만 하죠. 투볼베고 딩거 궁만 쓰면 돼요. 웬만하면 이깁니다. 딩거궁 안 달죠. 아까는 티모궁 한 방 맞고 죽었는데 지금 별로 달지도 않죠. 딩거궁. 여기 악동 트타가 또 안 죽고 있네. 한 번 더. 나이스. 그웬까지 사줄게요. 오케이. 볼리베어 이성 한 마리를 올려야 되는데 다이애나 배치를 바닥으로 내려서 트타를 만날 수도 있으니까 트타를 만날 확률이 높죠. 안 만난 지 돼서 바닥으로 내려서 솔라리를 받아주고 가렌만 1열. 여기는 또 만났네. 배치가 너무 꼬이긴 하는데 이러면. 근데 웬만하면 이길 것 같아요. 30비여서. 볼베도 두 마리고, 아, 볼베도 이성이고.
딩거가 궁 한번, 다이애나 궁 좋았고요. 딩거 궁 잘 들어갔고요. 오케이, 좋아요. 이러면 이기긴 했는데 보낼 수 있나? 보낸 거 같죠? 한번 죽어라. 오케이, 좋아요. 트타가 P1 남았는데 저걸로 계속 올라오네? 아니, 아까 전에 P1 남았던 건데. 이러면 이제 신비술사 다 팔아줍니다. 근데 그 외는 그 자체로 좋기 때문에 아이번 사주고요. 약간 사기사 조금 생각해 볼게요. 기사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되죠. 노틸러스. 갈리오 이성 붙여주고요. 니코의 도움. 그웬 이성 붙이는데 쓰면 되겠네요. 노틸러스. 잭스? 잭스는 필요 없고 노틸러스. 이러면 이제 더 이상 돈이 없기 때문에 사기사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아이번을 하나 더 쓴다? 아이번을 하나 더 씁시다. 그리고 그웬의 니코 배치. 솔라리는 2번 이성 아이번, 가에는 비에고, 렐궁, 볼베궁 좋아요. 딩거궁 한 번만 써주면 오케이. 2번 딩거까지 좋네요. Nice. GG. 지금까지 보기만 해도 도움이 되는 운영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